안녕하세요. 오늘은 8월 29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후서 1장 1절에서부터 12절까지를 본문으로 QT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묵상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6절과 7절 상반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아멘. 자, 바울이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은 공평하심으로도 바꿔 말할 수 있습니다. 환난을 당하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는 하나님. 이거야말로 정말 통쾌한 일이 아닌가요? 물론요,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원수도 사랑하라고 하셨지만 하나님이 그 원수를 징계하실 때 1차적으로 드는 인간의 솔직한 감정은 기쁘다 입니다. 저는요, 하나님이 이런 솔직한 감정을 정죄하지 않으실 거라고 믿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믿음을 지키다 생긴 원한을 풀어주겠다 라고 하시는 이 약속도 하지 않으셨을 겁니다. 자, 또한 바울은요, 하나님이 환난 당하는 자에게는 안식으로 갚아주실 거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요, 구약 성경과 그리고 지나온 역사를 통해 사실로 입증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신약시대가 시작되고요, 오늘에 이르기까지 바울을 비롯한 수많은 사람들이 이 약속을 굳게 믿고 기꺼이 환난을 당했습니다. 이 때문에 목숨을 잃은 사람도 참 많습니다. 그들은요, 죽을 때 결코 곱게 죽지 못했습니다. 저마다 원통한 사연들을 품고 죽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요, 하나님은 천국에서 영원한 안식을 주십니다. 21세기 호주에 사는 저는요, 믿음을 지키기 때문에 환난 당할 일이 별로 없습니다. 기껏해야 비난 좀 받고 모함 좀 당하고 사는 게 좀 불편해질 뿐이죠. 그래도요, 이건 역시도 나름 환난이라면 환난입니다. 이 사회에서는 말이죠. 이런 사회에서요, 하나님을 창조주로 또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을 잘 지켜나가야겠습니다. 이로 인해 받는 환난, 그것을요, 하나님이 다 기억하시고 갚아주십니다. 자, 그렇다면 계속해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제가 발견한 인간의 모습, 어떤 게 있을까요? 오늘은 자랑하는 바울을 볼 수 있습니다. 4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아멘. 바울에게 데살로니가 교회는 자랑거리였습니다. 그는요, 그가 개척하고 섬긴 또 다른 교회들에게 데살로니가 교회를 자랑했습니다. 내가 섬기는 교회, 그 교회가 좋으면요, 그걸 자랑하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 자랑하는 걸요, 너무 교만하다 이렇게 나무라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랑할 게 없어서 못한 것보다 나은 일 아닙니까? 자, 다만 문제는 자랑거리가 아닌 걸 자랑하는 게 문제입니다. 바울이 자랑했던 건요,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인내와 믿음이었습니다. 그들은요, 참 많은 박해와 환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요, 바울의 자랑은 한편으로는 격려와 도전이었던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모습을 본받아서요, 우리도 박해와 환난을 잘 견디고 믿음을 잘 지키자, 이런 것이었습니다. 이건요, 분명 하나님도 기뻐하실 일이었습니다. 하나님도요, 바울의 자랑을 들으시면서 기뻐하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도 바울과 같은 것을 자랑거리로 생각하고 또 자랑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다른 걸 자랑거리로 생각하고 그걸 자랑하고 싶어 하지는 않을까요? 그러니까 만일 제가요, 자랑거리가 아닌 걸 자랑거리로 생각하고 자랑한다면 저는요, 진짜 교만한 자가 될 겁니다. 목회자가 빠지기 쉬운 교만 중에 하나가요, 교세를 자랑하는 겁니다. 교인 수가 몇 명이고 예산이 얼마인지 그걸 자랑하는 겁니다. 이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늘 조심해야겠습니다. 반대로요, 우리 교회가 이 세속적인 호주 땅에서 하나님 잘 믿고 예수님 잘 전하기 위해 얼마나 고생하고 노력하고 있는지 그런 걸 자랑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이런 자랑은요, 하나님도 기뻐하시는 자랑입니다. 자, 그렇다면 끝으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 나에게 주신 교훈이 뭘까요? 그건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살자입니다. 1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어제 주일 예배 때 예수 예수 예수라는 새로운 찬양을 불렀습니다. 참 은혜로운 찬양입니다. 가사 전체 내용도 은혜가 되지만요, 특히 예수를 반복해서 부르고 끝에 우리 왕이라고 부를 때 큰 은혜가 됩니다.
예수님은요, 저의 주님이십니다. 제 모든 것 되시는 분이십니다. 이 12절의 바울의 고백처럼요, 저도 제 삶을 통해 주 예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면 참 좋겠습니다. 제가 세상을 살아가는 이유는 참 다양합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우선순위에 따라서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다 보면 결국 마지막에 남는 것이 주 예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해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삶을 살아내야겠습니다. 하지만요, 이게요, 제 생각만으로는 안 됩니다. 제 의지와 힘만으로도 결코 안 됩니다. 제게는요, 반드시 은혜가 필요합니다. 바울이 말한 것처럼요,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런 삶을 시도할 수 있도록 은혜가 필요합니다. 시도하다 잘 안 되고 실패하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은혜가 필요합니다. 죽을 때까지요, 그런 삶을 다 완전히 살아내지는 못해도 이런 저를 여전히 귀하다 하시는 은혜가 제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 은혜가요, 제게 부어지고 있습니다. 이 은혜로 인해서 저도 영광을 받게 될 것입니다. 주 예수의 이름 안에서 말이죠. 오늘도요, 영광의 그날을 향해 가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 다 갚아주신다는 것, 그걸 알기에 나름대로 받는 이 박해와 환난도 인내하며 믿음을 잘 지켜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서 오늘도 주 예수의 이름으로 사는 그런 하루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를 위해 저에게 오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